취업준비 5단계 자기소개서 7번째입니다. 결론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는 강렬한 마무리 부분으로서 핵심 메시지를 요약을 하는 것입니다. 즉 본론에서 강조한 강점이나 경험을 다시 간략히 정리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입사 후 포부 및 기여할 수 있는 점을 언급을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감사 인사를 하는 것입니다. 이는 선택사항입니다. 하지만 나쁜 예시로는 꼭 합격하고 싶습니다. 이는 절박한 느낌을 주지만 지원자의 차별성을 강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는 열심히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는 구체적 포부, 기여할 수 있는 내용을 강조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자기소개서의 구성 요소를 요약을 해보면 도입부, 본론, 결론이 있고, 도입부에는 강렬한 첫인상, 지원 동기를 소개하는 것이고, 본론에서는 지원 동기, 경험이 강점, 조직 적합성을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이며, 본론 부분에서는 핵심을 다시 한번 요약하고 입사 후 포부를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입니다. 즉 결론적으로 자기소개서는 논리적이고 명확한 흐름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기소개서는 도입, 본론, 결론 3단계 구조이며 각 단계에서 구체적인 경험과 직무와의 연관성이 강조되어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강사님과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위너코칭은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